네, 안녕하세요. 큐알커스텀디자인입니다. 이번 차량은 쏘렌토, 기아의 쏘렌토 차량이죠. 차량이 입고가 되었고요. 이 차량은 실내 바닥 매트를 시공할 예정입니다. 현재는 순정 매트가 적용되어 있고요. 현재 순정 매트를 사용하고 계신데 이제 1열, 2열까지 전부 다 바닥 풀매트를 시공할 거예요. 아무래도 풀매트를 시공하면은 요런 먼지나 이런 것들이 다 한 번에 청소기로 빨아들일 수 있게 쉽게 관리가 될 거예요. 실내 바닥 매트, 풀매트 바로 시공 들어가겠습니다. 네, 쏘렌토 차량 바닥 풀매트 전부 다 시공이 완료되었습니다. 요번 패턴은 다이아몬드 퀄팅은 아니고요. 이제 사선으로 된 모양인데 이제 블랙 색상으로 시공이 되었고요. 이전과 동일하게 전부 다 틈새 없이 다 마감이 완료되었습니다. 이 차량도 아기가 있는 아빠 차량이고요. 차량을 이쁘게 잘 꾸며주셨어요. 네. 2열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빈틈없이 다 시공이 완료되었고요. 여기 앞에서 봐도 빈틈없이 레일에 맞춰서 다 시공이 완료되었습니다. 네, 그럼 다음 커스텀 혹은 매트 다음 작업기로 돌아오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